서울 제품은 오늘만 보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앞으로 UVU가 한국의 다른 뭐 편집샵이나 이런 데 이제 들어가는 건가요?
어, 오늘 팝업 이후에는
아니면 반갑습니다. 노감성티비 임실장입니다. 아, 오늘은 집에서 딱 오 분 거리 여기 한남동인데 UVU 우브 UVU 영국 러닝 브랜드, 아, 제가 엄청 좋아하는 러닝웨어 브랜드인데 여기서 서울 마라톤, 아, 오늘 금요일인데 모레 있을 서울 마라톤을 기념해서 몇 가지 제품들을 발매를 한다고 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 팝업인데 어, 이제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당연히 여러분들은 놓치셨겠지만 어, 어, 저희들은 먼저 방문을 하고 다른 분들은 네 시부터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시간이 열한 시인데 지금 제일 먼저 가서 빠른 구매를 하는 모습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이런 제품들, 어, 발매됐다라는 그런 소식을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어, 여기 UVU 영국 분들이 아마 대표랑 아디 대표랑 뭐 다 올 거예요. 영국 분들, 어, 여기 본사 담당자분들도 올 거고, 제가 몇 가지 제품을 일단 먼저 살펴봤는데, 어, 구매할 거는 딱히 singlet, singlet이 서울 딱 적혀있는 singlet, 화이트 singlet이 제가 없어가지고 그거 좀 노리고, 그 다음에 후드 서울 이렇게 한글로 돼 있는 서울 후드, 사이즈도 일단 사이즈도 약간 그레이 컬러 같은 게 있던데 그런 것도 한번 색깔 괜찮으면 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한남 에쿠르 옆이, 한남 에쿠르 옆, 일로와! 한남 에쿠르 옆에 골목이고, 저기 위에는 하얏트가 보이고, 가보시죠. 하준아,
아,
하준이 나와도 돼?
네, 나와도 되죠.
어, 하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델이고.
노감성티비 반갑습니다.
<laughs>
아, 지금 다이어트 하고서 힘이 없어 몸에. 어, 안녕하세요.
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 형님 다 입고 있네요. 예.
신발 이거지.
아, 아, 그래요? 신발 요거, 요게, 요게 딱 그건데, 요거 신어야 되는데. 요거, 요거, 요거. 어허.
잘 지냈어?
아, 안녕하세요. 아, 일찍, 일찍부터 많구나.
오늘 너무 있어졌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부트.
아, 우선 유브이유는 영국에서 이천십칠 년부터 서-, 출발된 브랜드로 이번 팝업은 오늘 하루만 운영이 되고 서울 컬렉션 제품들만 보실 수 있는 팝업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열한 시부터 네 시까지는 프레스로 초청 인원들만 응대가 되어 있고 네 시부터 여덟 시까지 이제 퍼블릭 고객님들도 맞이할 수 있는 시간이 된다고 합니다.
저희가 이 제품들은 오늘 단 하루만 구매가 가능해서 다른 제품들은 온라인에서 보실 수 있는데 서울 제품은 오늘만 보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앞으로 UVU가 한국의 다른 뭐 편집점이나 이런 데 이제 들어가는 건가요?
그대로. 어,
아니면
오늘 팝업 이후에는 아직까지는 이제 한국 계획은 크게 없다고 하시고, 요거는 추후에 계획이 있으시면 또 공지가 올라온다고 하니까 잘 확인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우선은 일 층에는 저희 제품들 확인해 주실 수 있고, 삼 층에 올라가시면 그 UVU 상징 캐릭터 조형물이 있어서 거기서 포토존으로 이용을 해주실 수 있고, 옆에는 케이터링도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어? 아, 일단 올라, 올라가서 하고 나중에 이거 먼저 마지막에.
저 이전에 그레이알에서 릭 오웬스 제가 했었어요.
아, 예, 예.
그때 들리고 그랬었어가지고. 여기가 도넛 다 들어가신다.
어, 해줘.
가요?
아, 어, 마이큐.
이번에 멋있게 찍었던데요?
오, 영수, 영수.
대박, 너무 진짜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살이 더 빠졌네.
나? 어, 아, 안녕하세요.
아, 진짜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잘 지냈어? 아, 형님 못 알아봤어, 방금.
나도 오빠 못 알아봤네. 뭐, 멋있어졌네, 오빠?
어, 요건 뭐예요, 그러면?
요거는 크림 라떼.
아, 그럼 크림 라떼.
하나 하나.
오늘 다 새티스파이를 착용하신 건가요?
아니, 티셔츠는 스파이의 벨트 스파이고요.
응?
음. 벨트, 러닝 벨트.
어,
이거는 그냥 인터넷에서 만들었어요.
어. 아까 UVU 뭐 영국 분도 이거 찍어가더라고, 사진. 아, 뒤, 뒤에, 이거 뒤에.
이거
어.
예.
네가 프린트를 한 거야?
예, 그냥 한 장.
아, 예쁘다.
두 장 만들었어요. 네이비에 예.
신발은 써코니.
서코니 런던 마라톤 에디션.
오. 지금 한창 한국에서 제일 러닝코어로 핫한 정하준님입니다.
가짜.
요렇게 한번 참고해주세요.
가짜 러너입니다.
<laughs>
오늘 착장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오늘 또 마침 이거 끝나고 SEO 또 팝업이 있어가지고 티피오 양쪽에 맞춰서 SEO 모자 썼고, 후드는 나이키 갸쿠소 제품을 좀 제품이고, 어, 이게 안, 안, 안 적혀있어.
네. 네. 뭐, 벗어서 보여주세요. 네, 제가 들고 있을게요.
뒤에 적혀있어.
뒤에 있잖아요. 보여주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옷이거든요. 네. 그리고 겉에 입은 거는 쿠어인가요? 네.
음, 어, 이번 시즌 제품이고, 한 singlet.
네.
이것도 호텔에 맞게 UVU singlet 입고 왔고, 어, 사이즈?
우브. <laughs> 네.
그리고 양말, UVU 양말은 오늘 은혜한테 뺏겨가지고, 어, 어, 신발에 맞게 아디다스 양말이야.
네, 제가 신었습니다. 이거 안, 안 나오지? 안 되네.
양말은 러닝 양말은 아니고 테니스 양말. 그리고 신발은 아디제로 에보 에스엘.
어, 잠시만요. 제가 이거 조작이 능숙하지 못해서.
안경은 프로젝트프로덕트.
조절이 돼요.
아.
코, 코 받침.
네, 코야.
어.
코가 찐.
이게 아, 제가 생각하는 러닝 고글 중에 제일 예쁜. 여기 모델명이 뭐였지?
타케요시.
아, 그러니까 뭔가 일본 이름이었어. 타케요시.
볼때기 끼고 있다, 지금.
<laughs>
코로 안 껴져.
갑자기 코가 높아가지고.
이런 브랜드들을 전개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알로 요가 같은 브랜드들을 저희가 생산하고 있고, 그래서 어떤 garment 만드는 사람들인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제품들 준비해놨습니다.
음. 아, 어, 그러면 이제 이 브랜드들을 생산을 하신다고요?
네네. 한국에서는 이제 디자인 서포트를 하고 있고, 베트남, 인도네시아, 필리핀, 과테말라.
음. 그러니까 이제 한국 회사에서 이런 브랜드들을 만든, 와, 이거 몰랐어요.
네. 네.
완전 몰랐어요.
네.
대단하십니다.
다음 제품들도 또 UVU 제품들, 좋은 제품들 많이 나오니까요.
네네네.
실제 러닝 하실 때 입으실 수 있는 옷들도 계획되고 있거든요.
네네네. 네. 어. <laughs> 네.
사이즈도 퀄리티를 더 개선해가지고.
네, 이거 퀄리티, 이거 다 떨어졌어요, 이거.
네, 네. 이게 다른 저희 말고 다른 회사랑 하다가 이렇게 돼서
그죠? 이거 두 번 빨았는데 다 떨어졌어요.
네, 저희한테
어, 근데 지금 여기도 살짝 덜렁덜렁해요.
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친구들이랑 해가지고 저희랑 이제 하면서 개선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는 브랜드 안 떨어지는 <laughs> 그런 퀄리티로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저 이제 내려가서 쇼핑 좀 하겠습니다.
아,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빈티지처럼 너무 예쁘게 빠지더라. 그래서 그냥 하나 입을란다.
음, 그러면 스몰 하면 될걸?
X small 할 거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나는 요거 singlet.
나는 애매하게 크게 입으면 더 뚱뚱해 보여서 그냥 딱 맞게.
Singlet 하나하고, 여기 팬츠하고 후디, sweat, setup이 이렇게 약간 귀엽게 서울 한글로 적혀있고, 요 sleeveless.
요거는 일반 코튼 소재예요. 음, singlet 소재는 아니고 그냥 일반 진짜 티.
이게 후드는 좀 크게 나왔어. 이게 엑스라지. 큐까지 나와.
아, 행님이 이렇게 이 정도면 니는 X small 하면 되겠다.
라지만 입어도 좀 박시하게 입을 수 있을까?
저는 타이트하게 입을 거예요.
어, X small.
그러면은 엑스는 엄, 아 진짜?
뜯어봤어.
아, 사이즈 괜찮았어?
그렇게 안 작아. 지금 사서 그냥 이거 벗고 입고 가면 되겠다.
어, 반팔티 그리고 타이즈.
구매는 어디다가 말씀드려요? 아까 그거랑
타이즈가 딱 다크 그레이 컬러, 다크 그레이 컬러고
추천하는 거 살짝 나 뭐, 뭐 추천해 주세요.
후드, 후드에.
후드만 해요?
응, 응, 촉감 되게 좋아요. 긴팔 티. 여기 스티치 장식 있어가지고 sleeveless 입은 것 같이. 이 반팔 티고 뒤에 이렇게 꽃, 서울이랑 꽃 장식, 여기 UVU 로고. 아까 보여드린 sleeveless도 여기 뒤쪽에 서울. 아까 보여드렸던 티들이고 이게 딱 메인 착이에요. 화이트 sleeveless랑 dark gray 타이즈. 가격이 나와있고 티셔츠 십일만 원, 후디 이십일만 원, sweatpants 십팔만 원, 컷오프 십일만 원, 레이싱 베스트, 레이싱 베스트가 singlet인 것 같은데 십사만 원, 러닝 top 십삼만 원, 십오만 원, 양말 이만 원,
미디움 사이즈.
양말, 후디,
설명 제가 할까요?
singlet. 아니 아니. <laughs>
아, 하나 더 주세요. 아, 나도 다시 가서 이거 사야 될 것 같아. 나 근데 사무실에서 미팅 다 해가지고 사실. 맞아. 오늘 이제 이거 같이 들어가겠지? 유브이유랑 이 SEO 같이.
이렇게 이렇게 모자 쓰고 왔습니다. 이 시그니처 유에스 캡. 이번 시즌은 밀리터리입니다. camo 패턴의 모자.
요거 제가 대표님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요거 살짝 모자 사이즈 늘어났어요. 저 알거든요.
아.
물어볼게요. 형, 이번에 이거 모자 살짝 키웠지 사이즈? 좀 달라요. 그렇죠.
오.
저는 압니다.
그래서 조금 그래서 기존보다 얼굴 조금 더 작아 보이는 효과를 저는 느꼈죠.
깊어야 예뻐. 조금 더. 어. 아, 그러니까 내가 쓴 게, 내가 쓴 게 이게 좀 짧은 모델, 사이즈가 좀 작은 모델이고, 어, 저는 대가리가 작아가지고 또 와플진에
네, 기존 밑에서부터 네.
맞아요.
예쁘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번에 태국 갈 때 공패로 아무도 안 보는 공패로 엄마 아빠랑 갔는데 시도했으나 그때 어, 나오지 않았어가지고 못 샀었는데
어. 예쁘네. 옆에 소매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고. 아, 예쁘다. 이렇게 바지 셋업. 야, 이거 입으면 약간 그거 느낌 나겠다. 페리스 힐튼 느낌 나겠다.
어, 저 제니퍼 로페즈
아, 제이로. 어, 양쪽에 버튼이 다 있습니다. 여기도 버튼이 있고, 앞에 한번 돌아보세요.
너무 많이 먹고 다녀가지고
앞에도 버튼이 있고. 아, 찍고 있는데 자꾸 움직여. 좀 요런 거, 요런 거 좀 잘 입었으면 좋겠는데.
나 이번에 입었는데 예뻤어.
입었어?
어.
어, 그러니까. 예뻐.
이 바지 있어.
바지까지. 어. 사장님 오늘 착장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 오늘 저희 처음 나온 그 리얼 양말 어, 자켓에 저희 티셔츠에 바지 입고 그리고 여기 저희 이번에 여기저기 활용할 수 있는 랩스커트가 나왔거든요.
레더 자켓. 디테일이 되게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렇게 매치해봤습니다.
네. 모두 올 에스이오인가요?
맞습니다.
신발은 파프를 신으셨네요.
맞아요. <laughs>
아, 착장 소개 한번 해주시죠.
저요? 저도요?
어.
저 여기 에스 이온데 오픈 와이와이 바지.
아유, 양아치네. 갈게, 안녕. 고생해. 수고하세요. 여기는 한남동, 여기 엠티엘 커피숍인데, 또 여기서는 오알, 옵티미스틱 러너스의 판매도 여기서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런닝 난리는 진짜.